안녕하세요. 배우 김민석입니다. 우선 최근 기억이 군대밖에 없어서 국방의 의무를 다 하고 이렇게 왔습니다. 지금 이렇게 카메라가 있는 것도 이상합니다. 제가 원래 사진 찍는 걸 잘 못해가지고 디렉터분들이나 사진 찍으신 분들한테 좀 죄송스러워요. 주문한 걸 바로바로 못하니까 노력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압이라고 하면 막 몸으로 막 그러지 않, 않았는데 전혀 정말 말만 했고 그 친구가 다 했지 저는 뭐 옆에서 그냥 도망 못 가게 정도 길목 차단 정도만 했을 뿐인데 무슨 거의 캡틴 아메리카처럼 약간 그런 게 돼 있더라고요. 근데 아유 그게 너무 창피해서 좀 도망가고 싶었어요. 제가 경리단길 이사 왔을 때 좀 동네에 적응을 못하고 있을 때 같이 많은 시간을 보내주고 놀아줬던 친구, 동갑내기 친구도 잘 없는데 한 일 년 만에 봐도 어색하지 않는 오래된 술 친구이기도 하고 닮은 점이 많아서 재밌으면 한다? 좀 예전에 저를 생각해보면 너무 잘 될 작품만 쫓았던 것 같아요. 안 간 상태였으니까 갔다 와서도 안 잊혀져야지 하면서 되게 일을 안 쉬고 너무 쫓아갔던 것 같아요. 그것도 잘 모르겠어요. 아직 세상 밖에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회사의 도움을 좀 많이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군대에서는 제가 티비를 안 봤으니까 요즘 그래서 세상 공부도 하고 있어요. 요즘 막 넷플릭스도 엄청, 제가 군대 가기 전엔 다 티비였는데 집에 있는 티비를 없애버릴까. 아니 이게 남들한테는 되게 짧은 시간일지 모르겠는데 저한테는 되게 긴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이제 뭔가 좀 전역도 했겠다, 혼자 해보고 싶고 도전도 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도 들기도 하는데 우선 그냥 장르 같은 건 저는 전혀 내가 이걸 해야지 이걸 해야지 이런 캐릭터를 해야지 이런 건 없어요. 그냥 좋으면 하는 거죠. 뭐. 하고 싶죠. 최근에 군대 같이 동기들이랑 을왕리 바닷가 가서 캠핑을 했어요. 전역하고 얼마 안 돼서. 여기 보시면 인피니트 성규와 뮤지컬 배우 고은성, 컵라면에 소주도 먹고 정말 그냥 착하고 예쁘게 이렇게 놀았던 기억이 나네요. 뒤에 아무것도 없어. 그냥 갯벌이에요, 갯벌. 조개구이집 문 닫아서 나가라 그래서 <laughs> 그래서 배워서 이렇게 해서 놀았어요. <laughs> 아, 타이레놀 좀 주세요. 허리가 아파. 너무 치열했다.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됐었는데 뭔가 좀 계속 전쟁처럼 살았던 것 같아요. 조금 안쓰럽더라고요. 그게 제가 군대에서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. 잡기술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왜 나는 이렇게 많지? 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도전은 아니고 살려고 이것저것 배웠던 것 같아요. 연기하는 법을 좀 까먹은 것 같아요. 연기를 다시 배워야 될 것 같은데요. <laughs> 밀린 영화 드라마 보면서 아, 요즘 이렇구나 저렇구나, 불안감 없이 그냥 앞에 놓여있는 일 제대로 하면서 하나하나 하나 차곡차곡 하다 보면 뭐 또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요? 예전에는 막 잘 돼야지 그러니까 이런 게 있었는데 그게 다 미필이라는 불안감에서 시작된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이제 그냥 차분하게 여유롭게 그렇게 천천히 일을 하고 싶어요. 우선 나이에 맞는 역을 해야 되는데 동안이다 보니 십 대 중반까지 계속 학생 역을 하고 교복을 계속 입고, 저의 에이지는 지난 지 오랜데 또 그 기억을 되살려서 연기하고, 오히려 조금 노안인 친구들이 어른 역할도 하고 검사, 형사 이런 스펙트럼을 넓히는 걸 보면 부럽긴 했어요. 근데 이제 그런 생각도 안 해요. 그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제가 어리게 생겨다 보니까 그런 연령대를 또 이제 삼십 대인데 조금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는데, 얼마 전에 김혜수 선배님이 말씀을 해주시길 남들보다 십 년 더 한다고 생각해라. 그렇게 얘기하니까 아, 그렇게 생각해도 되는구나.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긍정적으로. 될려나? <laughs> 이렇게 속은 아저씨인데 구수한 사람인데 수도, 수더분하고. 그거는 제가 쉰까지 한번 살아보고 그때 또 찾아주시면 그때 말씀드릴게요. 어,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지? 우선 제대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군대와 멀어져서 이 사회와의 그 패치를 끝내놓고선 제 원래 하던 뭐 영화든 드라마든 제 본업으로 돌아가서 겸손하게 잘 할 예정이고요. 그리고 더스타 구독자 여러분, 제가 지금 어색해요. 어색해서 엄청 재미없으실 것 같은데 죄송하고, 제가 사회 패치가 된 후에 다시 불러주시면 제가 그때 또 이렇게 재밌게 막 많은 얘기들을 담아서 오겠습니다. 죄송하고 감사합니다.